안녕하세요, 늑대입니다. 오늘은 내가 햄스터를 또 육아일로 해볼 건데 햄스터가 이상해졌습니다. 가끔씩 토하고 처참하게 죽었습니다. 골든! 괜찮아, 골든! 나 이렇게 저거 똥 싸고. 골든, 이리 와. 골든은 빨리빨리 가야 돼요. 빨리빨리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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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일단은 여기 친구를 일단 이렇게 내버려뒀어요. 내가 물 받아놨지? 일단은 찬물로 이렇게 조금 온도 좀 식혀줍시다. 별로야, 나 이제 갈래? 응, 난다, 난다. 네, 이상합니다. 저도 햄스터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 방에서 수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더워, 내 방. 일단은 놔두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숨만 들어쉬고 있는데 잘한다. 잘한다. 햄스터의 사망. 잘한다. 몇 시간 동안 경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몇 시간 경과해봤는데 조금 일어섰어요, 얘가. 숨을 좀 쉬는지 좀 볼게요. 네, 숨을 쉬고 있어요. 자, 그럼 일단 휴지 좀 가지고 올게요. 이거 똥 좀 닦아내야 되니까 님들이 영상이 안 보일까봐 어디로 놓는데 좀. 네, 되게 문을 닫아놨네요. 오늘 문을 안 닫아놨는지 닫아놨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
햄스터 빨리 살려야 돼. 햄스터 찡! 빨리 살려야 돼, 살려. 어? 햄스터 살리려고. 자, 햄스터 이렇게 살려야 되니까. 좀 비춰 마시고. 햄스터를 몇 분간 좀 경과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휴지 한 개 더. 인터넷 쳐봤는데 햄스터가 만약에 죽을 고기가 이제 좀 오면 햄스터
물을 방마다 다 켜놓고 왜 난리냐고. 가자, 떡볶이 사러. 엄마가 떡 있는가 얼른 가.
아까 햄스터가
여기 문 열어놓으면 모기 들어와, 모기.
자, 햄스터님 잠깐 저 좀 가주시겠어요?
빨리 집어넣어라.
버텨. 버텨.
너 안 갈 거지?
조금 있다가.
문 닫고 간단 말이야. 8시인데.
여기 형이 이렇게 하고 있죠. 심장이 지금 약해진 상태라 가지고 빨리빨리 안 하면 이제 죽을 수가 있어가지고. 햄스터 똥도 치워야 돼. 체온을 좀 해주시더라는데.
안 가고 안 가고 나.
아, 싫어.
빨리 해. 햄스터가 죽을라 그러네.
그니까 햄스터가 이상하다고. 같이 떨어져가지고.
어디 떨어졌어?
거기 베란다. 근데 내 베란다 하지 말라 했잖아.
네가 뜨거운 거가 에어컨 앵간을 틀어 그래.
아, 갑자기 내가 이렇게 밥 주려고 했는데 햄스터 갑자기 튀쳐나갔다니까?
어디로 튀쳐나가?
그 철장에서 뛰쳐나가려 한다니까?
죽을라고 네, 죽을라고.
왜 그래?
더워서 그래, 더워서. 찬물에 좀 담가놔봐.
어.
더워서 그래. 찬물에 좀 담가놔. 그리고 폰은 놔놓고 눈 씨발 개 같은. 그건 인간이 죽으면
살렸다. 내가 살렸다. 저기요? 더워서 그러니? 찬물. 아이고. 아이고.
나나 수영측에. 나나.
내 다리가 이상해. 다리하고 손이. 근육 좀 키워주도록 할게요. 저기요, 시원하십니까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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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움직이긴 하나. 그 그거 앵갈 틀어. 그거. 그 열이 세, 열이 있어갖고 더워서 그래.
아이고, 시원이랴. 이런 느낌이냐, 너 지금? 나 좀 해줄게.
그냥 놔두라고. 배만 열 나고 배만 열 그 하고로.
왜 이렇게 성질내는데? 햄스터 찡? 저기 왜 안 움직이시죠? 할머니 햄스터 안 움직여.
그냥 나나 숨 쉬고 있잖아.
내 지금 살리고 있다. 내 이름은 김숙경. 김숙경. 김숙강. 시원하냐? 응? 왜 미동도 없니? 미동도 없어, 할매. 잘한다. 잘한다.
뭘 하나 뭐 하나 아 저그 뭐 하나 자꾸 틀었어. 에어컨을. 에어컨 뜨거운 바람 나오니까 틀지 말라고 했으니까.
그치, 그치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다리가 이상한가? 맞네. 계속 이렇게 누워. 햄스터가. 계속 이렇게 누워. 어뿌, 어뿌, 어뿌.
네가 에어컨을 틀어서 한 게 그 더워서 죽었어. 내 또. 그 앵갈 틀었어야 줘야지.
아이고, 시원해라.
빨리 틀어내 이제.
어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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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푸.
그만하라고 이제.
그래서 근데 닦을까? 닦을까 좀.
근데 수건이 이거 몇 개가 나와 있노? 아침에 다 빨았는데. 어? 이 수건이 몇 개가 나와 있어? 아침에 다 빨아 개놨는데. 미친 것이 이게 또 또라이짓하고 자빠졌네. 너 뭐 한다고 이 수건을 또 다 버려놨어. 빨리빨리 닦아 일로 일로. 폰 놔놓고! 폰 놔놓고 해! 죽었다 죽겠어. 한 마리는 어디 있노?
한 마리 지금 밑에 구석에. 저기 있네.
빨리 갈라면 빨리 가고. 여봐, 여 모기 날라다니니까 문 열어놓지 말라고. 여 모기 들어온 게.
다음 편에서 뵐게요.